만약 아마샤가 전쟁에 나가서 패했더라면 이런 일은 안 합니다. 승리했기 때문에 죄의 길에 빠져들어가는데, 자, 하나님의 진노하심은 우리가 어떻게 행할 때 임하게 되느냐 하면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. 시작. 예, 어떻게 됐습니까? 승리하고 돌아올 때 어떻게 왔어요? 그들이 섬기던 우상을 가져다가 섬겼습니다. 만약에 전쟁 가서 실패했더라면 우상 가지고 못, 못 왔겠죠? 죽어버리니까. 그들이 섬기던 신들을 갖고 와서 섬깁니다. 우상을 숭배하는 길로 나갑니다. 솔로몬 왕이 잘 나갈 때 우상 숭배하는 길로 빠졌다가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받아 그 나라가 갈라지게 됩니다. 자, 우상 숭배하는 길로 나갑니다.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이 전해주는 말씀을 안 듣습니다. 안 듣습니다. 자, 지난번에는 잘 들었는데, 그래서 승리했는데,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, 우상을 가지고 와서 섬겼을 때 하나님의 사람이 와서 말합니다. 지적합니다. 책망합니다. 근데 그 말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. 왜 받아들이지 않을까요? 이게 중요한 겁니다. 왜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왜 거절할까요? 원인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. 왜 안 듣죠? 왜 순종을 안 하죠? 자, 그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. 자, 왜 순종을 안 했느냐 하면 십사 절 십오 절 보니까 선지자가 와서 자기가 한 일에 대해서 잘했다고 칭찬해 줬습니까? 책망했습니까? 잘못했다고. 칭찬해 줬어요? 책망했어요? 이방신을 가지고 섬기는 일을 잘했다고 했어요? 잘못했다고 책망했어요? 책망하잖아요. 왜 갖고 왔느냐고. 그 신이 정말로 살아있는 신이면 왜 그 나라를 구원하지 못했겠냐고.
이방신을 섬기는 일에 대해서 책망하거든요. 그러니까 듣지 않아요. 오늘도 마찬가지죠. 우리가 한 일을 잘했다고 해보세요. 누가 안 들어요? 좋아하지. 나는 옳다고 했는데 잘못했다고 책망해요. 그러니까 그걸 안 받아들이죠. 그래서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. 내가 은혜가 안 되니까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. 은혜가 되면 받아들이는데 내가 은혜가 안 돼. 내가 도움이 되면 받아들이는데 내게 도움이 안 돼. 그러니까 받아들이지 않고 거절하는 겁니다.